안녕하십니까. 마이스터 장인 카페 공식사부 인천 석바위 반도학원의 주현쌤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토요일 대전 항제 콜라텍에서 통합 리듬짝 마니아 총연합회 겸 디렉터 지도자연합회 출범식을 거행했습니다. 어, 그날 코로나 때문에 많은 인원들이 참석 못하시고 어, 조촐하니 소규모 행사로 아, 그날 무탈하게 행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그때 행사 마무리 짓고 또 점심을 먹고 또, 음, 열두 시, 한 시 되니까 이제 일반 매니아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아, 제가 그 보면서 소감이, 소감을 말씀드릴게요. 아, 이 전국에서도 오시더라고요. 부산에서도 오시고, 대구, 또 수도권에서, 예? 거기 이렇게 오시는데 와서들 노는 거 보고, 특히 옛날에 원로, 원로분들, 원로분들, 아, 닌짝을 하시는 분, 원로분들이 많이들 오셔서 그날 노는 걸 제가 직접 봤습니다. 보니까, 현장에서 보니까 잘하셔요. 아주들 잘하시고, 많이 또 이제 예전에 닌짝보다 더 진화돼서 더 멋스럽게 아름답게 노는 모습을 보고 저 개인적으로는 참 흐뭇하게 생각했습니다. 해서, 어, 오늘 이 시간에는 남녀가 손을 잡고 놀 적에 특히 여성분, 여성분들, 어, 이 남성분이 손을 들어주면 노는, 도는 그 춤선이 있겠죠? 춤선. 아, 춤선이 이뻐야 돼요. 예. 사실은 이 여성분 이 좌측 도는 방식, 우측 회전, 좌측 회전, 사실 양쪽 이 두 가지가 잘하시면 나머지는 다들 잘해요. 잘할 수 있는데 이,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여성분의 꽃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도느냐에 따라서 춤의 포인트가 바뀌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제가 레슨하는 방법을 오늘 이 강의 시간에 보여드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생각하시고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게스트로는 음, 오랜만에 또 삼십구 님이 예, 함께해서 저와 같이 어, 시연도 보여주고 또 강의에 좀 도움을 줄 겁니다. 예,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자, 그러면 예, 삼십구 님과 브루스마가 틀고 오늘 강의하고자 하는 포인트를 일단은 보여드리고 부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일 번 좌측 회전 누르세요. 하나, 둘. 찍으세요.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정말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고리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쪽에 서보십시오. 음, 제가 여자분이 돼서 발이 가는 위치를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통합 리듬짝은 춤 동선이 사교는 열두 박 사이클이니까 둥그랗게 원으로 돕니다. 원으로. 원으로. 빨리 돌아야겠죠. 회전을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에, 리듬짝은 열두 박, 열두 박자 사이클이기 때문에 이 사교처럼 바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원, 춤 동선은 둥그런 게 아니고 약간 마름모형으로, 마름모, 마름모죠. 타원형으로, 계란형으로, 원을 둥그렇게 아니라 원을 펼쳐서 약간 마름모형으로 돌면 이쁩니다. 그래서 육박자가 들어가서 또 육박자를 나옵니다. 제자리로 나오는데 한 박, 박자 하나하나, 발 하나하나를 다 리듬을 타서 소중하게 생각하고 한 발 한 발을 다 스텝의 하나하나를 다 음악을 타, 정확하게 중심으로 하라는 얘기죠. 자, 잠시 보십시오. 자, 삼십구 님이 남자분이 되고 제가 여성의 스텝을 하겠습니다. 예, 여성분은 그대로 있고요. 남성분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을 모았죠. 그때 넷은 공격입니다. 직진입니다. 그런데 보폭은 한 보 아니면 반보 정도. 넷은 직진입니다. 넷은. 넷은 직진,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이 방향전환이에요. 방향전환. 다섯, 여섯이. 다섯이 사십오 도 정도. 사십오 도. 발로 옵니다. 체중 가고요. 사십오 도. 그때 중심은 이쪽 팔이 있게 있어야겠죠. 다섯. 그 다음에 자, 넷은 직진, 다섯, 여섯은 방향전환이니까 다섯 사십오 도, 여섯은 다섯 앞에. 여섯 이렇게 되죠. 여섯.
그리고 하나는 육 옆에 붙입니다. 하나. 그리고 둘은 반보만. 둘. 반보, 반조, 반조, 반조. 둘. 그 다음에 셋은 모으고, 넷은 아까 말한 것처럼 직진입니다. 넷은 공격발 직진. 또 다섯은 사십오 도, 여섯은 다섯 앞에, 여섯, 이렇게 되겠죠. 어, 여기서 배직을 해야겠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출발해서 다시 돌아와서 자기 위치 와야 돼요. 그래야 이쁩니다. 돌아와서 다시 이 자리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은 직진, 다섯 방향전환 사십오 도입니다. 여섯은 다섯 앞에, 여섯, 하나, 둘, 셋 직진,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래야 이쁘, 이쁘죠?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돌립니다. 앞에서. 이렇게 앞에, 바로 앞에. 이렇게 쓰면 춤, 춤 사이가 이쁘지가 않아요. 언제나 스타트, 시작한 출발점에서 다시 제자리에 와야만이 춤이, 춤 동선이 이뻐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넷은 직진이다. 공격발이다. 얼마만큼 하냐? 반적 정도. 넷은 직진, 다섯은 사십오 도, 여섯은 다섯 앞에, 여섯. 하나, 육력 붙이고, 둘은 반적, 셋 모으고, 넷 공격, 다섯 사십오 도, 여섯 방향전환. 끝. 하나, 둘, 셋 되시고요. 지금 이 보여지는 과정이 스텝이 위치가 막상 타면은 어렵습니다. 어려워. 제가 학원에서 특히 여성분들 레슨하다 보면 이 동선을 열 명이면 세 사람이에요.
쉽게 접근해서는 어렵다는 거죠. 쉽지가 않아요. 세 분 정도 똑같이 가르치지만 세 분 정도 몸에 익히고 그 나머지 분들은 조금 더디더라고요. 더뎌. 근데 무슨 얘기냐면은 다 이게 무게중심이 있어요. 체중이동이죠. 체중이동이 안 되니까는 이게 불편하죠. 자, 예를 들자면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중심이동이 이렇게 체중이동이 다 돼야 돼요. 중심이동이. 자, 여섯, 하나, 둘, 넷, 아니, 셋, 넷 반족. 자, 중심이동 다 돼야겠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 중심이동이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연습량이 많아야 됩니다. 개인기보다 더 어려운 게 특히 여성분들의 회전하는 방법이에요. 춤 동선. 제가 막, 예, 레슨을 하다 보니까 개인기보다 더 어려워요, 이게. 자, 이번에는 우측, 우측 회전하는 방법. 똑같죠? 자, 손을 이번에는 바꿔서 이쪽 손으로. 자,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자, 넷은 직진, 다섯, 여섯은 다섯 앞에다 여섯, 이렇게 여섯. 이거겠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은 직진, 다섯, 다섯, 사십오 틀었죠? 그때 주, 항상 중심이 체중이 옮겨가면 뒷발을 발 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은 어디냐면 다섯 앞에, 앞에나 중심이 다 실어야 돼요. 이렇게. 이, 이, 이 자세가 나와야 돼요. 이 자세가. 이 자세가 나와야 돼요. 체중이 올라와야 됩니다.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를 칩니다. 하나. 째를 줘요. 하나 틀어요. 이렇게. 여섯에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이쪽이 더 어렵습니다. 이쪽보다 이쪽이 더 어려워요. 좌측 회전하는 방법이. 이 두 가지만 집중적으로 다루시면 하면은 춤이 동선이 이쁩니다. 이뻐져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넷은 직진, 반족. 얼마만큼? 반족만 가고 다섯에서는 방향전환이다.
사, 오, 육이 공격발이지 않습니까? 사, 오, 육이. 하나, 둘, 셋 붙이고 사, 오, 육. 직진하면 회전이죠. 그때 사는 공격, 전진발이고 오, 육이 반향전환이다. 오, 육이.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직진, 넷, 반족이죠. 다섯, 사십오 도 반향전환입니다. 여섯은 다섯 앞에, 여섯, 여섯이죠. 체중이 올라와야 돼, 이쪽으로요. 그 다음에 하나, 하나, 그 다음에 둘은 반족, 셋 붙이고 넷은 직진, 반족만 가면 돼요. 반족. 다섯은 반향전환 사십오 도. 이 구십 도 되겠죠? 구십 도 틀면 안 돼요. 사십오 도. 그래야 마름모형이 나와요. 마름모형, 계란형이. 이렇게 틀어버리면 거의 동그랗게 돼버려요. 사십오 도. 여섯은 다섯 앞에 여섯, 이렇게 여섯. 여섯이죠. 그 다음에 자, 하나, 둘, 셋. 빨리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해서 제자리에 와야 이쁘다. 제자리. 출발해서 다시 원점으로. 자, 이거를 제가 삼십 분이면 한번 제가 카운트를 해서 하나하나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일단은 우측 회전입니다. 우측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시 돌아서 다시 와야 돼요. 다시 한 번만 더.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때 중요한 거는 남녀가 손을 잡고 리듬을 탈 때 축이란 게 있어요. 축, 기둥, 센터죠. 센터, 센터. 그 센터가 이 손입니다. 손. 손. 남자가 손 잡고 있는 이 시발점. 여기가 이 중심이 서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남녀가 자, 하나 해보세요.
특히 돌 적에, 돌 적에, 자, 여기서 남자, 남자의 손만 들으면 돼요. 손만 이렇게. 그리고 이 센터가 움직이면 안 돼요. 예? 예를 들어서, 자, 특히 남자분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돌리는 사람 이렇게 손을 내리고 이런 사람. 보기 싫습니다. 예. 손으로 이렇게 젖어버리면 안 돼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한 발 한 발 음악을 다 리듬, 리듬을 타고 이 도는 과정이 중요하죠. 요거를 그냥 남자분이, 예? 여자분이 들어온과 동시에 손을 내려서 이렇게 벌려본다, 이런, 이렇게 해버리면 절대 리듬을 탈 수가 없어요. 특히 남자분들. 춤 잘하는 여성분한테 그냥 이렇게 돌렸다는 그냥, 그냥 손 놓고 나가버립니다, 여자분들. 정확한 것은 뭐냐면은 시작! 하나, 둘. 남자가 손 잡고 있을 때 이게, 이게 중심축이라는 거죠. 그대로 이걸 잡고 여성분은, 여성분은 돌 적에, 자, 중요한 것은 뭐냐? 또 하나, head turn이라고 해요. Head turn. Head turn. 이게 참 어렵죠? 자, 제가 head turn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성분. 손을 잡고요. 헤드가 돌아야 골반이 돌고 어깨가 돌고 골반이 돕니다. 헤드가 안 돌면 어깨와 골반이 안 돌아서 축이 나올 수가 없어요. 춤 동선이 이쁘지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자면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은 직진이죠. 자, 다섯, 사십오 도, 여섯 하고 이때 몸이 이, 이, 이 쉽게 말하자면 여기 아치형이라고 해요. 아치형. 아치형을 통과를 해야 돼요. 이 아치형을. 자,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직진, 다섯 하면서 아치형이, 아치형이 들어오죠. 여성분이 들으면서 여섯에 통과를 해야 돼요. 손은 그대로 센터에 있고요. 자, 하나, 둘은 직진이죠. 자, 이때 셋 붙이면서 넷이 나가면서 헤드가 돌아야만이 몸이 밖으로 나가질 않아요. 원심력 때문에 이 몸이 밖으로 이렇게 튀겨 나가는 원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 여성분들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넷이 나가면서도 항상 이 헤드가 이렇게 이, 이 손, 이 안쪽으로 헤드가 돌아야 이 골반이 돌면서 어깨가 돌면서 동선이 나와요. 동선이 잘 나옵니다. 그때 헤드 돌면서 다 다섯, 자, 이렇게요. head, head turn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여섯 하면서 이런 식으로 몸이 이렇게 감아 돌아야 돼요. 그래서 head turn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빠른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런 식이죠. 지금 이게 방금 헤드가 돌아야, 헤드가 돌아야 춤 동선이 이쁘다. 헤드를 못 쓰면 절대 춤을 이쁘게 출 수가 없어요. 예를 들자면요. 헤드를 안 쓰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아침 지나가죠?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돼서 몸이 이렇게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이렇게 식으로. 턴이 안 돼요. 그래서 헤드 턴이 중요하죠. 사실 어렵습니다, 이게. 저는 이 방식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고 레슨합니다. 특히 여성분들. 저는 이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레슨을 해요. 여성분은 다섯 가지만 잘하면 됩니다. 다섯 가지. 좌측 회전, 우측 회전, 좌측 자리 바꿈, 우측 자리 바꿈, 어깨 벌리기. 다섯 가지만 잘하면, 잘 가르쳐 놓으면 나머지는 다 응용입니다. 응용. 그 첫 번째가 지금 오늘 강의한 좌측 회전법이죠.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삼십구 년 보여드릴게요. 헤드턴까지 해서 축을 센터로 잡고 손을 도는 방법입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스톱. 여기서 보면 여자분들이 손을 들면 여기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 그냥 돌라고 그래요. 중요한 것은 깊이 들어와야 돼요. 이 아치형을 통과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춤이 이뻐요. 육박자 들어와서 육박자 나가야 돼요. 근데 이걸 원을 그리려고 그런단 말이죠. 원을 그리니까 춤이 안 이쁜 겁니다. 바쁘고 트라닥 나가고 한 바람을 다 음악을 타고 나가야 돼요. 특히 여자분은 들어와 보십시오. 시작. 하나, 둘, 셋, 여섯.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스톱. 자, 나가는 모습이 이뻐야 돼요. 나가는 헤드 턴에서 내 직진하면서, 자, 내 직진 헤드 돌면서요. 내 나가면서 반족, 반족, 반족 나가고, 자, 다섯. 헤드 턴을 해야 춤이 이뻐요. 들어올 때도 나가는 모습이 이뻐야 돼요.
음악을 켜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악을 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턴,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다시 해서 이렇게 자기, 자기 자리에 들어와야 되죠. 일단은, 일단은 테크닉을 떠나서 기초적인 것만, 이것이, 이것만, 어, 잘 배워도 춤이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센터가 무너지면 안 된다. 들어왔을 때 특히 남자분은 젖어보면 안 돼요. 손 내려본다, 내리면 안 돼요. 끝까지 들고 있다가, 끝까지 들고 있다가 마지막에 와서 여자, 여성분이 제자리에 들어오면 그때 손을 살포시 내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측 회전을만 잘하면, 지금 하는 것만 정확하게 숙지하시면 춤이 달라져요. 이거 하나 때문에. 물론 베이직이 중요하겠죠. 포인트는 넷은 직진이고 다섯은 방향전환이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고 잠시 쉬었다가 이 부에서는 아, 이쪽에 좌측, 좌측 회전하는 방법과 어, 우측 자리 바꿈, 일명 대회전, 대회전이라고 그러죠. 예, 거기에 대해서 음, 제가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주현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